네, 아, 네. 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 발차기의 장진호입니다. 오늘의 게스트 이소아 씨를 소개합니다.
안녕하세요, BALCHAGI 여러분. 이소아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반갑습니다.
네, 아, 그렇죠.
일단 미국 진출 전 이야기를 1부로 시작을 하고요.
네,
잠시 쉬었다가 2부에서는 이제 너티독에 입사하게 된 과정, 그리고 3부에서는 이제 미국 생활과 해외 취업의 키포인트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고, 4부에서는 이제 너티독 게임의 또 제작기를 얘기할 예정입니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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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뭐 어디서 뭐 절대 검색하거나 뭐 어디서 절대 들을 수 없는 그런 이야기.
지금까지 이게 여성 아티스트를 또 여기서 많이 만나면서 보니까 그분들도 여자를 많이 그리더라고요.
네, 네.
그래서 왜 그럴까라고 생각해봤는데, 여자를 그리는 것은 그 여자에게 자신을 투영하는 게 아닐까. 일종의 카타르시스?
어,
그 남자들은 보고 싶은 걸 그리고, 보고 싶은 여자를 그리고, 여자는 닮고 싶은 여자를 그리는 게 아닐까, 그런 생각이
어. 그 당시 해외 진출을 집에서 하신 거네? 집에서 <laughs> 해외에서 일을 한 거를 집에서 해외에서 일을 한 거네?
<laughs> 예. 네, 이제 아까 사이트를 통해서 이렇게 알려지면서 해외에서도 일이 좀 들어왔어요.
네, 네.
그래서 메일을 통해서, 예, 그러니까 저로서는 최상의 조건이었죠.
저는 몰랐어요. 예. 아, 예.
굳이 해외 활동을 해야 되나?
이불 속에서 모든 걸 이루셨다는데.
그렇습니다. <laughs> 이불 밖은 위험해요.
<laughs> 그쵸.
이랬던 제가 이제 일러스트를 하면서 위기감을 느낀 게, 아이러니하게도 아까 CG 소사이어티를 통해서 국제를 나가보니까 저는 그냥 맥스 하나만 잡고 있었는데 지브러시라는 툴이 나왔더라고요.
네. 네.
뭔가 변화가 필요하다라는 걸 느끼긴 했었죠.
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이제 끊임없이 배우라고 그거를 이제 이불 안에서 느끼신 건가요?
네. 네. 그 말씀이 진짜 맞는 것 같아요.
네. 네.
그래서 저는 게임의 문외한인지라 너티독에 대해서 몰랐어요.
몰라요. 저도 미국 와서 너티독을 알았는데 상당히 게임을 하는 사람들에서는 되게 유명하네요.
왜냐면, 예. 그랬다 하더라고요.
네.
게다가 너티독의 이름에 개가 들어갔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웬 개들의 집단?
<laughs> 네.
그리고 너티라는 단어를 또 몰라가지고 찾아보니까 <laughs> 뜻이 아주 버릇없고 행실 나쁘고 뭐 그런 뜻이 있더라고요.
네. 또 여자들한테 쓰면 좀 약간 야한 느낌도 있어요.
에로틱한 느낌도 있고. 그래서 예.
방탕스럽다고 해야 되나? 약간 좀 그런 게 있어요. 약간, 그죠?
그래서 저희 직장 동료들도 자기가 너티독에 다닌다는 것을 딴 데서는 얘기를 못 한대요.
예. 예.
왜냐면 일반 사람들은 그거를 좀 무슨 포르노 회사인가 <laughs> 그렇게 알 수 있기 때문에.
예. 근데 미국의 게임 회사들이 약간 그런 이름들이 많아 보면 이게 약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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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러운 강아지래.
이래. 아유, 그러니까요. 근데 너티독이 지금 많이, 예, <laughs> 더러운 강아지.
예.
이건 정말 미국의 회사의 특징을 잘 알아야만 낼 수 있는 결단이거든요.
네.
특히 AAA급 회사들은 모든 일이 다 분업화가 돼 있어요.
네, 예.
심지어는 어떤 회사는 머리카락 전문 아티스트도 있고, 어떤 회사는 또 캐릭터 하나 만드는데 텍스처하고 모델링을 나누기도 하고요.
네.
그러니까 포트폴리오는 내가 거기 가서 정확하게 무엇을 할 건지 보여주면 된다는 거죠.
네.
경력 그런 거 다 필요 없이 그 사람이 회사에 들어와서 기여를 했다.
그래서 앞부분에 우리가 1부 시간에 소아 씨가 막 되게 막 소아 씨의 나 잘난 이야기도 쫙 하셨잖아요, 이제.
뭔가 일을 시행했다.
그게 너티독에 들어가면서도 전혀 의미가 없는,
단지 그 사람들은 제 마지막에 정말 신경 안 썼던 캐릭터 몇 장 그걸 보고, 예, 그거 보고 그냥 가능성을 보고 아트 테스트를 준 거죠.
아까 처음에 보였던 그 여섯 장 그거, 네.
그 아트 테스트가 만약 통과가 안 되면은 그냥 끝나는 거였어요.
네.
우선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
네. 네.
첫 번째는 해부학하고 캐릭터를 해석하는 능력을 보는 이제 sculpt pass라고 해서, pass가 <laughs> S가 들어갔네.
네. 네.
그 조각 단계.
네.
그리고 두 번째가 이제 피부 표현 능력을 보는 색감에 대한 이해나 그런 것들을 알아보는 texturing 단계.
네. 네.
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뭐 그 사람이 워낙 훌륭하고 그러면은 이제 옷이나 머리카락 포함해서 한번 전체적으로 포즈라든지 그런 것도 완성해보는 단계가 있어요.
네.
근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그때 팀 분위기마다 달라지기도 하고 그렇긴 한데,
네. 막상 또 그런 게 그렇지 않았어요. 인터뷰를 막 준비했는데 막상 가지고 온사이트 인터뷰 딱 가보면 내가 준비했던 이야기는 안 하고, 예.
그러니까요. 제가 그럴 줄 알았으면 일상 회화 책을 읽었을 텐데, 그러니까 너무 넋이 나가더라고요.
그러니까,
<laughs> 그래서 여러분은 정말 그 일상적인 대화를 잘 하시도록 생활 회화에 집중을 하십시오.
예. 회화, 생활회화, 생활요. 예.
<laughs> 맞아요.
왜냐면 이게 타이밍이라는 것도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, 근데 이 타이밍이라는 게 정말 운이 좋으면 타이밍이지만 여러분의 정보력을 알고 있잖아요.
지원식에서는 중요해요. 네.
그러면 좀 더 유리하게 적용이 될 수도 있어요. 회사에 사람을 항상 하여, 사람을 항상 뽑고 있진 않으니까, 그죠? 그렇게 지원을 한다고 웹사이트에 공개적으로 뜨기 전에 소아 씨가 먼저 발차기에게 그 정보를 알려주세요. <laughs> 그러면 우리가 <laughs> 해야 되나?
지금 참 적당합니다. 예, 저는 그 영어에 대한 고민 너무너무 이해를 해요.
네.
제가 온갖 핑계를 대었어도 사실 가장 두려웠던 건 영어였어요. 그리고 제가 했는데, 왜냐하면 저도 시초가 된 게 미야자키 하야오 씨 인터뷰 본 적이 있는데, 그 기자가 미국인이었어요.
그 이야기를 계속 했어, 우리가 계속 여태까지. 네.
근데 미야자키 하야오 씨가 이제 일본어로 얘기를 하면은,
미야자키 하야오 여러분 아시죠? 일본 그 감독, 애니메이션 감독, 지브리 감독이에요.
지브리 감독, 그 토토로 만드신 분.
예.
예, 그 미국 기자가 그걸 얘기하면 그 사람이 통역을 해서 듣더라고요.
예. 네.
그래서 그거 보고, 아, 언어는 필요 없다. 언어 배울 시간에 기술을 익히고 그림을 그리자. 그럼 알아서 사람들이 내 말을 통역해 주겠지. <laughs>
아, 미야자키 하야오 씨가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?
근데 그 사람은 미야자키 하야오였고, 나는 그냥 안 돼.
그치, 그 사람 미야자키 하야오가
<laughs> 그러니까 제가 영어 상태가 상당히 그때 안 좋았던 거죠. 그래서 첫날은 진짜 막 헛구역질이 나더라고요. 해외 취업 시 아티스트에게 긴 경력보다 훨씬 중요한 것이 몇 개의 잘된 포트폴리오다.
많을 필요 없고 몇 개 잘 된 거.
네, 그렇죠. 포트폴리오가 그 포트폴리오가 이제 지원할 회사의 분위기에 일치할수록 호감도가 올라가고요.
한 몇 개? 맞는? 그럼 너티독 같은 경우에는 이제 Last of Us나 Uncharted 4의 그 이미지를 보고 그냥 비슷하게끔
네, 오히려 더 잘해주면 고맙죠. 왜냐하면
그 풍은 뭐 메카닉, 나 뭐 건담 같은 거는 의미가 없겠네.
건담은 의미가 없어요.
<laughs> 자쿠 안 되나요?
<laughs> 죄송합니다.
자쿠 되게 열심히 만들고 있는 분들 계시는데.
아, <laughs> 지금 저희가 SF를 만들 기획이 있으면은 가능합니다.
자쿠는 안 된대.
근데 자쿠는
소라게 돼요?
소라게도 있는 소라게들 없어요.
소라게가 리얼하게 만드시면은 prop 팀에 아마 갈 수도 있어요.
예. 아, prop 팀은 소라게, 예, prop 캐릭터 팀은 안 된대.
Prop 팀이 그런 거 만들었어요. 예, 그동안 제가 여성 캐릭터를 다루면서 봤던 시각과 너티독이 저한테 요구했던 여성 캐릭터의 시각이 좀 달라서 이제 그 이해하고 맞춰가는 과정이 도전적인 거죠.
네.
제가 이제 가운데에 있는 sculpt 부분은 이게 스킨에서 데이터가 나오면은 그거를 주름을, 큰 주름도 있거든요.
네.
근데 이게 우리가 옷주름 map을 쓰기 때문에 주름이 이렇게 갈 때마다 접히잖아요.
네네네네.
그런 map을 써야 되기 때문에 펴야 돼요.
네네네.
판판하게.
네.
그래서 그런 펴주는 부분, 그리고 디테일을 더 추가하는 이런 옷 솔기 같은 거는 더 디테일을 넣어줘야 되는 거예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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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래서 이제 귀를 예쁘게 만들기로 했어요. 그래서 이제 귀를 조금 더 예쁘게, 여성스럽게 예쁘게 바꾸고, 다행인 건 이건 이제 blend shape 이미 다 들어갔어서 얼굴 자체 못 바꾸지만 코나 귀 같은 경우는 안 움직이는 부분이기 때문에 예, 고치기가 쉬웠거든요.
작게, 약간 모양이, 예, 여성스럽게. 네. 예.
그래서 이런 과정을 거쳐서 모델링을 수정을 하고 최종 장면이 이렇게 나온 거죠.
예. 예. 카드를 헤어를 해 보신 분들은 이게 아무리 열심히 해도 너티독에서 나오는 것만큼의 그런 퀄리티가 안 나온단 말이죠, 이렇게.
그렇죠. 요즘에는 TressFX인가?
네.
그 툼레이더에서 쓰는 그 찰랑 엘라스틴 머리 뭐 그런 것도 만들긴 하는데, 저희는 사실 좀 적당히 떡지고 이렇게 지저분한 머리를 <laughs> 선호하기 때문에 아직은 카드가 좀 더 통제하기가 편하잖아요.
네네. 네.
그래서 그걸 쓰는 걸 좋아해요.
네. 네.
그 말씀하신 대로 연어 캐릭터 제작하고 똑같아요.
네.
다만 그 카드를 무지무지무지 <laughs> 무지무지 많이 쓴다는 게 팁?
많이 쓴다.
<laughs>
아니, 그러면, 아니, 카드를 많이 쓰면 그 그림자 같은 것들이 서로 이게 막 서로 겹치면서 약간 버그가 생기지 않나?
그림자가 그 sorting 이슈라고 해서 예, 그런 것도 저희도 당연히 있고요.
네. 네.
또 머리카락 간에 그림자가 또 안 먹히는 경우도 있고, 그 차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.
네, 서로 이렇게 겹치게 하다 보면, 네. 얘는 어떻게 했지? 얘도 엄청나게 많은 카드를 꼽았을 것 같은데?
얘는 어떻게 했을까요? 그랬을까요?
예. 왜냐면 여기 외곽면이 튀어나와 있잖아요. 그죠? 아닌가요?
이거는 아주 좋은 지적이었어요.
예. 예.
자, 이 머리카락 힘들어 보인다.
저도 캐릭터 modeler예요.
<laughs> 눈 있으면 보여요, 사실.
<laughs> 아니, 나도 modeler 하는 사람이에요. 오케이.
예, 이게 on/off를 제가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. 이게 off된 상태인데, Shadow map이 없는 경우에 이렇게 가발 같은 느낌?
네.
근데 shadow map이 이렇게 있으면 그 안에 그림자가 생기면서 그 그림자의 볼륨감이 더 돋보이게 돼요.
네. Shadow map은 텍스처가 클 필요가 없으니까 이렇게 한 장에 여러 개를 넣은 거구나.
한 장에 그 UV set 1에 있었던 것들을 쫙 펴버리는 거예요.
그쵸? 예.
그 마야의 그 텍스처 옵션을 보면 레이아웃이라는 게 있는데 그거를 쫙 펴서 가지고 거기에 맞게 다 주는 거죠.
맥스도 있어요. 예, 짝, 예.
그러니까 UV set이 두 개가 있는 거예요. 한 머리카락 덩어리당. 스피드가 필요하신 분이 있어요. 근데 <laughs> 인내가 필요한 건 저희 쪽이에요. <laughs> 정말 인내. 무엇을 선택하시느냐는 여러분의 자유입니다.
<laughs> 내가 좀 손이 좀 빠르다 싶으면 블러로 지원하시고, 내가 인내력이 좀 강하다 싶으면 너티독으로 하시면 돼요.
<laughs> 참 다행인 게 제가 손이 느렸어요.
<laughs> 근데 그럼에도 계속 하시는 이유가 뭐예요, 그렇게?
3D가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정말 나쁜 남자 같아요. <laughs> 그러니까 한없이 불친절한데 잘 구슬리면은 어느 순간 그 무한한 가능성, 매력을 막 보여주잖아요.
네. 네.
비단 그 게임뿐만이 아니라 일러스트뿐만이 아니라 또 영화 산업 중에서도 이번에 3D 역할 비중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잖아요.
네.
그리고 또 그것뿐만이 있어요. 또 건축도감도 의료시설, 뭐 심지어 요즘 모바일까지 다 일상생활에 녹아들고 있잖아요.
네. 네네네.
그리고 저는 최근에 들은 가장 반가운 소식이 3D 프린터. 왜냐면 우리 결과물을 디지털로만 보는 게 아니라 만질 수가 있으니까.
실제로 보고 만들 수 있어. 네.
감사드리고요.
네.
네, 여러분 정말 밤늦게까지 너무 고생 많으셨고 이제 주무셔도 됩니다.
그리고 제가 이메일로 연락드릴게요.
주무세요.
예, 그러면 저희는 이제 끝 마칠게요. 저희도 이제 아침 먹으러 가야 되거든요.
배고파요. 예, 여러분 안녕.
<laughs> 안녕하세요.
감사합니다.
이렇게 끄면 돼.
수고하셨습니다.
이렇게 닫을까? 아, 거기 어떻게 끄지?